새바람을 이 땅 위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Spero spera라는 라틴어 말이 있어요. 이 말을 직언하면은 나는 희망한다. 그러니 당신도 희망하라라는 말인데 보통 숨이 붙어있는 한 희망이 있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우리는 희망보다 소망이라는 말을 주로 사용하죠. 그 말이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숨이 붙어있는 한 우리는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도 이런 말을 하면서 다짐을 하는데 적어도 살아계신 전능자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성도라면은 당연히 우리에게는 소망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2024년도를 시작해서 우리가 지금 출발점에 있는데 올 한 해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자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우리가 믿는 하나님. 예레미야 선지자 당시 유대 왕국은 절망 가운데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소망을 노래합니다. 애가서 3장 21절 22절에 보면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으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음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그랬어요. 이처럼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풍성하신 분일진데 아무리 우리가 현실이 어렵다고 우리가 낙심하면 안 되겠죠. 아멘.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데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항상 소망을 주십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보면 구체적으로 성령을 통해서 소망을 주시죠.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 소망을 성취해 주십니다. 바울이 증거합니다. 로마서 15장 13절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쉽사리 낙심하고 또 그럴 때가 많죠. 그러나 소망을 품고 우리 올해 출발합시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으로 그 소망을 넉넉히 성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삼위이신 하나님의 영이죠. 성경을 보면은 성령의 특성과 사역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상징적 비유를 사용함을 볼 수가 있어요. 물에다가 비유하고 기름에다가 비유하고 비둘기, 그 중에 하나가 바람입니다.
뒤에 가서 좀 더 우리가 또 말씀을 보지만 본문에 보면 성령을 바람으로 비유해서 표현을 했어요. 우리가 바람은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나 분명히 바람은 존재합니다. 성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도 바람과 같습니다. 우리의 육안으로는 식별할 수 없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하나님의 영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로 인해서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성령의 존재를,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날마다 체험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 첫 번째 오늘 말씀에 마른 뼈가 가득한 해골 골짜기는 험담한 현실, 얼마나 험담한 현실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주심으로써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을 예언을 합니다. 역사적 배경은 BC 6세기로 남유다 왕국이 바빌론에게 멸망한 백성을 다수로 포로로 끌려갔던 시대죠. 현실적으로는 너무나 암담해요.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암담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바빌론에서 해방이 되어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한 현실로 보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귀환하게 될 것이라. 그 일이 바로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질 것이며 심지어 신약 시대를 바라보며 백성의 마음속에 성령의 임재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7절 14절을 보면은 뒤로 넘어가서 14절을 보면 14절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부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기서 내 영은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을 의미하죠. 그런데 그 영이라는 단어가 특이하게 히브리어에서는 누하으라고 말하죠. 누하으는 뭐예요? 바람이라는 뜻입니다. 영은 호흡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1차적으로는 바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먼저 본문에 에스겔 선지자가 보는 환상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성령으로 에스겔 선지자를 이끌고 골짜기로 갑니다. 그곳에 마른 뼈가 가득했어요. 해골 골짜기가 가득했어요. 32장 7절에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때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에스겔에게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니? 말라버린 이 마른 뼈들이 어떻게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에스겔이 3절에 뭐라고 대답합니까? 우리 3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인간적으로 불가능하지만은 하나님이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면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마른 뼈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죠. 그들은 지금 절망 상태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신 것조차 의심스러울 정도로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곤고를 당할 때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지 아닌지 우리가 느끼지 못할 때가 있어요. 설사 살아계신다 해도 이제 도와주실 것 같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완전한 절망의 상태. 그러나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고 그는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7절 8절에 다 같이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들이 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니 그 속에 생기가 없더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대언을 하니까 뼈들이 척척척 들어맞았어요. 힘줄이 생기고 살이 붙고 가죽이 덮이고, 근데 그 안에 뭐가 없어요? 생기가 없었어요. 생기 아무리 뼈가 들어맞고 살이 붙고 다 되었지만 생기가 없으면 죽은 몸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자 뼈들이 다 들어맞아서 온전하게 사람의 형상은 되었지만 생기가 없더라. 아직 생기가 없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다시 대언하라고 합니다. 생기야 사방에서 불어와 살아나게 하라. 10절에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 극히 큰 군대라. 생기가 들어가자 살아 움직이는 군대가 되었어요. 군대는 많은 사람을 가리키죠. 생기에 앞서서 말씀드린 성령의 바람을 가리킵니다. 히브리어로 루아라고 했는데 영, 호흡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 바람이란 뜻이죠. 그런데 생기를 물리적 바람과 구별을 해서 오늘은 새 바람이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새 바람. 성령의 새 바람. 아멘. 올해 우리에게 성령의 새 바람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놀라운 능력으로 마른 뼈처럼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불가능을 가능케 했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포로 귀환도 분명히 이루어질 거라는 확언이 된 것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나라가 완전히 망한 데다 백성들 중에 엘리트들은 다 끌려갔잖아요.
다수가 멀리 바벨론 땅에서 포로로 끌려가 있기 때문에 절망 그 자체였어요. 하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성취될 줄 믿습니다. 바벨론을 격파한 바사 페르시아 제국의 초대왕 고레스가 이스라엘을 포로 귀환을 명령을 내리죠. 그 후에 이스라엘이 포로들이 차례차례 귀환하는 꿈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환상은 1차적으로 바벨론 포로 귀환의 역사적 사실을 언급한 것이지만은 성령으로 오늘날도 하나님의 거룩한 새바람을 일으켜서 놀라운 역사를 나타난다라는 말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성령의 새바람은 어떤 역사를 만드냐? 생명의 역사, 변화의 역사를 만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게 성령의 새바람이 불면 어떤 일이 나냐? 죽었던 자들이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 절망 가운데 실패했던 자들이 회복과 변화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구약의 성령의 강림의 예언이 성취된 사건이 사도행전 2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예수님의 승천한 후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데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했습니다. 역사상 유일무이한 사건이지만은 특별히 이적을 보여주셨는데 사람 머리 위에 불꽃 같은 게 보여 바람 소리가 났다 그랬어요. 올해 언젠가 막 강하게 성령의 역사가 기름 부음이 강하고 막 뜨겁게 기도하는데 뒤에서 있는데 사람들 머리에가 다 불꽃이 막 있는 그런 것이 영안이 열려갖고 보이더라고. 막 이 머리 위에가 다 불이 하나씩 있는 거예요. 막 뜨겁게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사도행전 2장 2절에 보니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 앉은 온 집에 가득하였다. 저번에 이제 제가 여기 와서 말씀했지만은 그 뭐예요? 그 갔던 장소. 아무튼 거기 가서 말씀 전하기 전에 성전에 오는데 바람이 와서 내 머리로 훅 두 번을 흔들리고 그날 저녁에 교회 오니까 여기 와서 또 그러시더라고요. 바람 같은 성령님께서 몸을 터치를 하는 것을 봤습니다. 여기서 바람이 불어와 소리를 낸 것은 정말 단회적 사건이지만은 그 후에 성령이 임할 때 이런 바람 소리가 나는 것은 아니죠. 개개인에게 각각에게 불로 만나는 사람, 바람같이 만나는 사람, 각각 하나님께서 또 각자에게 만나는 방법이 더 다르겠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 부활하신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은 헬라어로 프뉴마인데 프뉴마 학교인데 문자적으로 거룩한 바람이라는 거죠. 아멘. 거룩한 바람이 오늘 새바람이 이곳에 불어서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이 나라 민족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의 바람으로 비유해서 말씀했어요. 이처럼 성령은 바람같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할 때 마지막 순서로 인간을 창조하셨죠. 그때 어떻게 창조했습니까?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호에 불어넣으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아멘. 흙으로 사람의 모양을 만든 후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생기는 바로 성령을 가리킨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역사예요. 안타깝게도 아담의 범죄 후에 계속 인간이 타락을 거듭하며 어떻게 되었습니까? 노아 시대에 하나님이 홍수 심판을 하시기 직전에 인간의 상태를 이렇게 증언을 했어요. 창세기 6장 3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니라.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거죠. 에베소서 2장 1절에 죄로 인해 인간의 영혼은 죽었다. 그래서 인간은 육신이 되었다는 겁니다. 심하게 말하면 우리는 이 몸이 영이 없으면 고기 덩어리나 마찬가지 비참한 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이렇게 와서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 정말 큰 축복 중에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능력으로 새 생명을 우리가 얻게 되었어요. 그게 바로 거듭남 혹은 중생이죠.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일입니다. 그는 유대인의 랍비요 공회의원이었지만 자신이 영혼이 죽은 상태인 줄을 몰랐어요. 그때 예수님이 지적해 줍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물과 성령으로 난다는 것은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즉 중생, 거듭남을 의미하죠. 육은 이미 태어났고 영은 죄로 죽어 있으니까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니고데모는 이 말씀의 뜻을 몰라서 어떻게 나이가 들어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 다시 나오냐고 반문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부연 설명을 하죠. 요한복음 3장 8절에 바람이 임의로 불 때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러하니라. 아멘. 성령을 바람으로 비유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바람처럼 성령도 육안으로 식별할 수 없지만 분명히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거듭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나뭇가지가 흔들릴 때 바람이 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성령의 존재도 확인할 방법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들의 영, 아들의 영이 뭐예요? 성령을 말하잖아요. 죽었던 영혼이 성령으로 거듭나면 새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자체가 이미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난 결과임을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 8장 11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을 살리시리라 했습니다. 성령은 부활의 영입니다. 이긴 자의 영입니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한 것처럼 장차 우리를 성도들의 육체를 부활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부디 저와 여러분은 성령을 모심으로 생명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고 천국의 영생 그리고 부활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변화의 역사잖아요. 성령의 새바람은 더 나아가 개인의 인생, 가정, 사회, 국가, 세계의 변화의 역사를 이루어줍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예수님의 제자들이 변화된 것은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죠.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다녔지만 결국 배반하고 뿔뿔이 헤어졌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잠시 후 그들이 도망칠 것을 훤히 내다보고 알고 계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2절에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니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부활 후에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말씀하시겠죠. 성령을 보내주셔서 제자들이 변화될 것을 예언해 주셨습니다. 실제로 오순절 날 제자들이 다락방에 기도하다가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죠. 원수들의 핍박을 두려워서 숨어 지냈던 그들이 밖으로 뛰쳐나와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베드로의 모습을 보십시오. 사도행전 2장 14절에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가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담대하게 외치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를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자들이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새바람이 임하면 그 사람의 마음속부터 변화된 줄 믿습니다.
아멘.
소심하게 불안해서 소심하고 불안한 자가 담대해지고, 부정적인 사람이 긍정적으로 변하고, 미움이 가득한 사람이 사랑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가정이 변화되고 교회가 변화되고 나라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느 성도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교회에 오래 다녔지만 늘 불평으로 가득했어요. 가정에는 남편이나 가족들과 자주 다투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루가 지겹고 그래서 밖으로 돌아다닙니다. 그런 상태, 얼굴 표정, 태도, 그런 말투에 그대로 묻어나는 거예요. 당연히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슬금슬금 피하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그것이 악순환이 된 거예요. 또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길에서 그녀와 우연히 마주쳤어요. 멀리서 봤더니 봤으면 미리 피했을 건데 그럴 여유가 없어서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미소로 가득 찬 얼굴을 보고 놀랐다는 거죠. 차를 마시며 대화하다가 슬며시 물었답니다. 왜? 예, 너 요즘 무슨 좋은 일 생겼니? 그녀는 무슨 영문인지 몰라 이렇게, 아니 늘 그렇지 뭘 달라진 게 있나? 친구가 다시 물었다 합니다. 그런데 오늘 얼굴이 유난히 밝아서 말이야. 그러자 그녀가 밝은 표정으로 대답을 해요. 아, 내가 변했지. 내가 변했어. 자신의 마음이 변화되니까 가정이나 주위의 형편이 그대로이지만은 마치 모든 게 변한 것처럼 만족하고 행복해졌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상대방이 변한 것이 아니라 내가 변해야 돼.
아멘.
성령의 새바람이 개인에게 변화를 일으키면 자연스럽게 그것이 가정을 넘어서 사회와 국가의 변화로 이어지고 계속적인 변화의 물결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세계의 역사가 이를 증거합니다. 찬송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작사가 존 뉴턴 목사님의 이야기죠. 그는 노예 무역선에 선장을 하면서 큰 죄악 가운데 살았어요. 어렸을 적엔 경건한 어머니 슬하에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머니가 그만 일찍 돌아가시면서 그는 여기저기 또 따라다니다가 신앙의 길에서 멀어졌어요.
그는 흑인 노예를 잡아다가 파는 일을 하면서 잔혹한 짓을 수없이 저질렀다고 해요. 그런데 그러던 중에 배가 난파된 가운데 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옵니다. 그래서 마치 토마스와 캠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 그 책을 읽다가 큰 변화를 경험하게 되죠. 성령이 그에게 바람처럼 임한 것입니다. 그는 후일 목사가 되어서 눈물을 흘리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구한말을 일제의 흉계가 짙어진 시절 1907년에 평양의 장대교회에 부흥사회가 열렸죠. 맨날 며칠 냉랭한 가운데 길선주 장로 후일의 목사님이 됐지만 자신의 죄악을 자복하면서 회개의 물결이 터지기 시작했죠. 전국적인 부흥의 운동으로 퍼졌고 9일에 100만 구령 운동으로 전개되었습니다. 그 결과 일제 강점기에 교회가 성장하면서 많은 사회적 변화를 이루었습니다. 이런 변화의 역사가 오늘날까지 이어져 온 것입니다. 성령의 새바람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부르도록 우리는 열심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새로운 시작의 문에서 올 2024년 새로운 시작의 문에서 우리가 성령의 바람으로 새바람으로 우리가 문을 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고 우리 각자 정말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를 받기를 바랍니다. 사방팔방 마른 뼈같이 절망스러운 모습이 가득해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우리는 얼마든지 마른 뼈 군대가 되는 생명의 변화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생명샘 기도에 오신 우리 모두 이 자리에 오신 모두에게 성령의 새바람으로 변화의 물결이 퍼져서 나아가도록 하는 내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